안녕하세요, 호니팀입니다. 아, 오늘 장은 어, 상당히 불쾌했죠. 이제 하락의 전환 시작인가. 제가 말씀드렸던 어, 일자 횡보, 일자 횡보를 마치고 오늘은 어, 사인이 나와줬어요. 근데 좋지 않게 하방이 나왔죠. 음, 근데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이걸 기다렸잖아요. 음, 이걸 기다렸어요. 분명히 제가 어, 십 일 동안 거의 한 십 일 정도 돼요. 거의 십 일 정도 동안 어, 계속 개인 매수세가 붙고 어, 개인들의 매수세로 버티고 있으니 어, 지금은 삼십 퍼센트 비중만 가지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현금을 가지고 있어라 라고 누누이 얘기 드렸어요. 만약에 제 채널을 보신 분이라고 하시면 지금이 엄청 반가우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아니면 앞으로라도 그렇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일단 코스피만 봐도 오늘도 똑같이 개인 매수세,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은 끊임없이 개인 매수세죠. 음, 사실 코스닥은 그나마 좀 최근에 받쳐준 것 같지만 오늘 하락폭을 보면 그렇지도 않아요. 네, 일단 조정이 오면 코스피 세게, 코스닥은 좀 낙폭이 더 심하죠. 아, 그래서 일단은 그 당장 장의 흐름을 말씀드리면, 일단 오늘 코스피가 코스피 오, 어, 코스피 오, 일봉 차트와 어, 오, 아, 오, 오일선과 어, 십일선이 깨졌습니다. 깨졌어요. 예, 그래서 어, 단기적으로는 이십 선이 열려있는 상황이고, 주봉상으로도 오일선 위에 살짝 떠있죠. 오일선이 어, 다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코스닥도 보시면 코스닥도 똑같이 깨졌고, 이미 깨진 거죠. 음, 깨진 거고 이십 선이 열려있고 주봉도 열려있다. 그러면 일단 이렇습니다. 요 이십일 선을 내일 하루 만에 빼고 반등해서 올릴 수도 있어요. 그래요. 근데 일단은 코스닥이나 코스피나 오늘 하락은 하락의 신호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내일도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예요. 뭐 하루 만에 오늘 빼, 빠진 거를 다시 말아 올리느냐라고 하기엔 이 시장에 빠진 그 분석을 어, 그 영국 쪽에 어, 코로나 변종 때문에 이슈다라고 해서 뭐 그 하락의 그 진단을 했는데, 사실 그 변종 얘기는 예전부터 나왔는데 지금 그래, 그래서 뺐다라기보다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이 횡보장일 때 뭔가 조정을 하려면 재료가 필요하다라고 얘기 드렸어요. 그래서 어, 코로나 삼 단계 재료가 우리가 될 수도 있고 또 뭐 다른 게 있다라고 얘기 드렸는데 뭐 어찌됐건 그렇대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뺐대요. 음, 뺐다고 장에선 진단을 하니까요. 야, 그럼 좋다 이거예요. 자, 저희는 나머지 비중을 갖고 있기로 했잖아요. 설마 오늘 다시 다 담진 않으셨을 거라고 믿어요. 왜냐면 추세가 중요한데 코스피 추세도 오늘 시작인 거예요. 그러면 오늘부터 보시자고요. 자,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십일 선을 깨고 더 흐를 수 있는 그림이 나오느냐, 아니면 이십일 선을 치고 올려주느냐, 뭐 그런 게 일단 단기적 관점에선 그래요. 빠질 확률이 많다고 보고, 올라가면 똑같이 또 요 정도 횡보가 될 테니까 또 지켜봐야죠. 근데 빠진다는 가정할 땐 더 빠질 수 있다. 그러면 우리는 오늘은 아니에요. 내일부터, 내일부터는 이제 우리의 삼십 퍼센트 비중의 줍줍을 할 수 있다는 기회, 좋은 종목, 못 샀던 종목이 기회가 온다라는 관점입니다. 아, 그래서 어, 그 일단 낙폭은 이렇고, 그 다음에 또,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어, 이렇게 그래도 생각보다 하락장에서는 어, 그 낙폭이 생각보다 심하지 않았네요 라고 이제 제가 얘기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또 지인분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개인이 또 오늘, 오늘 매, 매수 많이 했잖아요. 어, 개인이 매수를 많이 했기 때문에 요 정도 하락분으로 버텨준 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 수급편을 보신 분은 그렇지 않다는 걸 아실 거예요. 음, 저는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종목 보면서 말씀드릴 건데, 개인이 사천억이나 순매수, 뭐 코스피, 코스닥은 그렇고 아무튼 그만큼 그 매수를 했기 때문에 그만큼 딱 물량을 뺀 거라고요, 외인이. 만약에 내일 개인이 다시 또 추가로 이제 하락이다 해서 조정 기회고 담을 수 있는 기회다라고 내일 매수세가 또 강해지면 내일 또 빠질 겁니다. 제가 어제 기아차를 말씀드리면서 수급 얘기를 분명히 드렸어요. 어제 영상을 뭐 많이 보시지는 아직 않은 것 같은데 기아차를 보면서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어, 어제 이십일선 다한 기념으로 사고 싶었으나 안 샀습니다. 왜냐? 추세가 꺾이고 수급이 안 좋아서 그렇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더 빠질 것 같고, 더 빠지면 어, 개인 매수가 붙으면 분명히 빠지면서 외인 기관은 던질 거라고 얘기했고, 요런 거란 말이에요. 요런 거, 요런 수급이에요. 그러면 기아차도 코스피 그 지수랑 보면 똑같은 거예요. 자, 코스피에서 개인 매수세와 기관 외인의 쌍거리 매도가 나왔다는 거죠. 똑같죠. 그러니까 주가는 빠지죠. 그렇죠. 그런데 반대로 어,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나와요. 삼성물산을 볼게요. 삼성물산은 오늘 올랐어요. 사 퍼센트. 그러면 요건 반대해야 돼요. 개인은 매도가 되고 외인 기관은 매수해야 됩니다. 보실까요? 그렇죠? 개인은 오십오만 주 매도가 되고 외인 기관은 쌍거리 매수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상승해 갔죠. 요거 하나뿐만이 아니에요. 음, 보시면 뭐 자동차 오늘 빨간불이 많게 없, 어, 많이 없긴 한데, 자, 만도 볼게요. 만도 보시면 개인의 매도세, 기관 외국인 쌍거리 매수죠. 만약에 이걸 개인이 또 오늘 샀으면 여긴 팔았을 거라고요. 그럼 또 주가 빠졌을 거예요. 그런 관점이에요. 예. 그래서 어, 사실은 이게 뭐 또 저도 이걸 보면서 말씀드렸잖아요. 아, 이게 참 수급이 참 이게 얘네는 매직길 돌리기 때문에 우리가 십만 주 파-, 뭐를 사고 있다 팔고 있다를 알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의 물량을 얼마나 팔고 있고 얼마나 사고 있고를 알고 있어요. 근데 이들이 원하는, 어, 하락 조정폭이 만약에 예를 들어 뭐, 뭐 디피씨를 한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는 조정을 하고 싶어요. 근데 개인 매수세 때문에 그 물량에 맞춰서 삼 퍼센트만 냈는데 내일 만약에 개인 매수가 또 들어오면 또 눌러서 그걸 이틀 삼 일 걸쳐서 팔 퍼센트를 만들 거란 얘기예요. 뭐 이건 제 계산법이고 제 생각인데, 그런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가 봤을 땐. 음, 그래서 어, 오히려 빠지지 않을 종목이 있어요. 이미 뭐 빠지지 않은 종목들, 예를 들어 제가 어, 계속 누누이 말씀드렸던 넷마블, 넷마블은 어, 주포가 가지고 있는 금액도 매력적이고 해서 어, 십이만 원, 어, 는 강력한 지지가 나올 거다. 십이만 원 밑에 주면 thank you고 라고 얘기 드렸어요. 그러면 자, 십이만 원 빠질 수 있어요. 빠질 수 있는데 얘네 하락폭은 그렇게 크지 않을 것이다. 음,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제가 어, 그 계속 째려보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는데 이마트예요. 이마트. 자, 이마트도 오늘 하락폭이 어, 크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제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왜냐? 일단 보면 어, 일단 오늘, 오늘 장중에 저가가 십오만 천 원인데, 자, 이렇게 쭉쭉쭉쭉쭉 보시면 십오만 오백 원, 십오만 천 원, 어, 지금 이, 이 단기적 요, 요 관점에 봤을 때 십오만 오백 원을 일단 지켜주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내일, 하, 내일 장이 안 좋으면 더 빠질 수 있다 그랬잖아요. 더 빠질 수 있어요. 뭐 빠지는 거 얼마든지 빠질 수 있죠. 자, 빠질 수 있는데, 어, 빠지는 양이 적을 것이다. 빠지는 양이 적고 잘 버틴다면 얘는 더 빠질 게 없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괜찮은 거죠. 그 조정을 할 게 이미 조정을 하고 있잖아요. 얘는 음, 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 라는 관점일 수 있는 것이고, 어, 말 그대로 네이버 카카오도 마찬가지예요. 네이버 카카오도 어, 제가 이번에 코로나 때 움직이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한번 보시죠 라고 분명 추천을 드렸는데, 어, 오늘 수급, 어제 수급, 그제 수급 나쁘지 않았고 오늘도 나쁘지 않았는데 일단은 어, 뭐 큰 움직임은 어, 많이 빠지지 않고 버텨줬다. 어, 왜냐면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어, 빠질, 제가 말씀드렸죠. 이십칠만 원대 초반을 주면 좋겠는데 안 줄 것 같아요. 뭐 많이 안 줄 것 같다는 거죠. 기회를. 아무튼 많이 빠져 있으니까 버텨준다고요. 그럴 때 요런 놈들은 조정장이 와도 크게 빠질 게 없어요. 예, 그런 관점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우리는 자, 다시 다시 본점으로 와서 그러면 언제 사고 어떻게 뭘 사야 되느냐 라는 관점이에요. 자, 그러면 어, 말씀드렸다시피 넷마블 같은 경우는 조금 조금씩 담아도 부담 없는 종목이다 라는 것과, 제가 어제 전기차를 얘기 드렸죠. 기아차. 어, 기아차는 좀 이제 차트 보면서 얘기 드릴게요. 기아차를 어, 어제 말씀드리면서 사고 싶어요, 사고 싶은데 못 샀어요 라고 얘기 드렸어요. 음, 근데 어, 확실히 어, 알에스아이나 스토캐스틱도 조정 국면에 들어왔고 매도, 매도 나, 나왔죠. 음, 그리고 어, 그렇다. 그리고 뭐 코로나 때문에 뭐 차도 잘 안 팔리고 매출도 안 나오고 뭐 좀 이렇게 파업도 아직 안 끝나고 그렇다. 악재가 있으니까, 악재가 있으면 저희한테 좋은 거라고 했잖아요. 자, 어제 분명히 팔 퍼센트였어요. 팔 퍼센트대. 어, 근데 오늘 벌써 이 퍼센트가 빠졌죠. 빠졌고, 자, 장을 마감할 때 보면 아래 꼬리가 하나도 없이 그대로 음봉이에요. 그러면 이 자체만 봤을 때 내일도 빠질 확률이 있다예요. 음, 확률이 있다. 그러면 만약에 내일 좀 빠졌다 라고 하면 이제 제가 마, 말씀드렸던 주봉, 주봉 금액, 주봉 금액, 어, 십일선 오십오만 칠천오백 원, 그리고 일봉상은 너무 많이 열렸기 때문에 볼 게 없고, 월봉, 월봉이 제일 가, 가까웠던 월봉상 어, 또 많이 이게 벌어져 있다. 사실은 조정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구간은 많이 있다고요. 근데 제가 육만 원은 쉽게 잘 최근에 안 깨졌다고요. 안 깨졌다고 얘기 드렸고, 단기적으로 안 깨졌어요. 근데 오늘 깨졌죠. 깨져서 어, 당분간은 좀 빠질 수 있다. 어, 이제 조정이 들어간다. 어, 조정이 시작됐다. 어, 이때부터 조정이 시작된 건 맞는데 더 조정이 들어갔죠. 그러면 자, 이제부터는 우리의 어, 좋은 매수 기회가 왔다. 자, 우리가 내려갈수록 우리는 어, 보유자 영역의 범위가 늘어난다. 그죠? 늘어나죠. 늘어난다 라고 했고, 자, 그러면 이제 보자고요. 자, 내일장에서 만약에 기아차를 또 빼주면, 자, 그럴 때, 그럴 때 또 빼주는 범위에 따라서, 아니면 꼬리를 달아주고 올라오느냐, 아니면 그냥 음봉으로 꽂느냐. 그냥 음봉으로 꽂으면 살 필요가 없습니다. 하루 더 봐야 돼요. 근데 어, 어느 정도 지지해서 좀 올려준다. 그럼 그때 예를 들어 삼십 퍼센트 담아볼 수 있다는 거죠. 그때 일 차 매수가 되는 거예요. 일 차 매수. 음, 그게 일 차 매수예요. 일 차 매수를 내일 더 빠진다는 가정하에, 가정하에 그 음봉, 이런 밑꼬리가 없는 음봉이 나온다면 하루 더 보고, 어, 일단 내일 좀 밑꼬리가 달려주면서 말아 올리는 그 밑꼬리 부근에서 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일단 담아보자는 거죠. 음, 그래도 일단 이건 어차피 담을 수 있는 종목인데 금액적 매력을 찾자 그랬잖아요. 음, 그리고 어, 그때부터 더 빠져서 예를 들어 육십일 선 주고, 백이십 선은 절대 안 오겠지만 육십일 선 주고 하면 더 좋은 기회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부터 빛을 발해야 돼요. 음, 모아가는 거죠. 이제부터 뭐 매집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미 내 위에는 십 퍼센트라는 매물대가 쌓여 있는 거예요. 내 위에 십 퍼센트. 음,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이 하락장을 조정, 그 활용하시면 좋다 예요. 좋다. 그래서 어, 종목은 사실 이럴 때 가장 좋은 건 내가 보고 이렇게 째려보고 있는 조, 종목 중에 많이 빠지면 좋다요. 예를 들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마트나 뭐 기아차나 아니면 현대차도 있을 수 있고, 카카오 네이, 네이버는 좀 버텨주고, 넷마블은 뭐 항상 얘기 드렸던 부분이고, 그래서 뭔가 빠지는 그림에서 어, 좀 생각보다 좋은 종목이 많이 빠지네 라고 하면 오히려 더 보시기 좋은 거예요. 예. 그때 삼십 퍼센트 분할 매수를 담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일단 그런 관점이고, 음, 일단은 장을 그 추세, 추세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말씀드린 게 하락 추세가 멈춰질 때예요. 멈춰질 때. 멈춰질 때 사는 거예요. 사실은. 하락 추세가 계속 지속되면 더 어, 많이 빠졌다고 사는데 또 빠지고 또 빠질 수 있다니까요. 그래서 하락 추세가 마무리될 때, 마무리되고 좀 멈춰주고, 멈춰주고 예전, 예전에 삼성화재처럼 멈춰주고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든가, 아니면 반등을 해서 올려준다든가, 그럴 때가 매수 타점일 수 있어요. 일 차 매수. 음, 일 차 매수예요. 그럴 때 하고, 만약에 일 차 매수를 자꾸 비중을 전체시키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일 차 매수를 해서 주가가 간다. 간다고 하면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도 급하게 하면 안 돼요. 그것도 내가 어느 정도 빨간불이 되고 몇 프로 되고 몇 프로 되고 했을 때 그 추세에 맞춰서 사는 거지, 하루, 이틀, 삼 일 이렇게 나눠서 사는 게 아니라니까요. 오늘 사고 일, 일주, 이주일 동안 아무것도 안 살 수도 있어요. 왜냐? 예를 들어 넷마블처럼 십이만 원대 박스를 계속 유지한다면 살 필요가 없다고요.
음. 빠져주면 담는 건 괜찮은데 오르지도 않았는데 거기서 예를 들어 뭐 시세는 십이만 원 동안 한 달 동안 횡보를 합니다. 근데 거기서 일 차, 이 차, 삼 차 분할 매수를 한든 평단가 십이만 원이잖아요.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예, 그래서 분할 매수는 그렇게 하시는 거다라는 관점이에요. 그래서 어, 일단은 내일 장을 지켜보는 게 가장 중요하겠고, 일단 저는 그 내일 또 이제 미국장의 흐름도 봐야겠죠. 미국장의 흐름도 보고 어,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백신 관련주는 사실 저는 계속 경고 메시지를 드렸고, 어, 좀 안 좋은 관점 드렸어요. 백신이나 치료제나 뭐 이런 것들, 뭐 셀트리온은 뭐 괜찮은데 지금 시점은 아니지 않냐라는 거였고, 그 다음에 뭐 백신 뭐 신풍이나 제넥신 같은 경우는 이미 하방을 많이 그렸죠. 백신이 나온다는데 우리나라 백신 개발이 무슨 의미가 있겠냐는 거예요. 예, 그런 관점이고, 그래서 일단은 뭐 그 종목들을 잘 찾아서 내가 관심 있었던 종목들의 빠짐을 보고 담, 담는 어, 내일이 되고 모레가 되고 다음 주가 됐으면 좋겠다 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중요한 얘기를 전달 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짧게 마무리 할게요. 내일 장 잘 지켜보시고 어, 좋은 매수 기회나 좋은 찬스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주, 좋아요 눌러주셔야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